김태우가 도착한 곳은 충남 청양군 수정리에 위치한 무란이 저수지.
우와, 여기 제방 높이가 30m 되겠는데? 그건 수심이 30m 넘는다는 얘기인데. 와, 되게 높다.
계곡지로 들어가는 길은 험난하다. 자갈로 된 비포장 도로를 달리는데 드디어 수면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제방에 올라선 김태우.
야, 물이 아직 많이 차진 않았구나. 아, 그래도 아주 그냥 멋진 계곡지네. 아, 저 뒤에 산세 봐요. 완전히 깊은 협곡을 이룬 계곡지인데, 이 제방 높이만 봐도 알겠지만 이 저수지 중앙수심이 30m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완벽한 계곡지인데, 아, 올해 가물긴 가물었나 보네요. 물이 많이 내려간 상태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비가 왔는데도 아직 더 많은 양의 1mm 이상의 비가 와야지 저수지가 만수가 될 것 같은데, 지금 저 연안가에 물이 빠지는 적이 보이는데 이상하네. 물이 올라가야 정상인데 물이 어느 정도 유입이 되는지 한번 가서 확인을 해야지. 직접 가서.
저수지는 약 3분의 1 정도 물이 많이 빠진 상태. 그래서 김태우는 맞은편 상류 새물 유입구 쪽으로 이동해 보기로 한다.
자, 내려가 보자. 이야, 넓다. 내려와 보니까. 야, 이것도 물이라고 들어오냐? 아, 물 시원하네. 아, 지금 저쪽 골에서도 이렇게 물이 유입이 되고 있고, 뭐 많지는 않지만, 아까 봤을 때 한 5cm 정도 빠진 물이 계속 이렇게 들어온다면은 곧 회복될 것 같고, 오늘 물 뺀 이유가 아무래도 이 밑에 고추 농사, 이 밭농사 짓는데 약간 물을 준 것 같은데, 밤낚시 해봐도 될 것 같아요.
현재 저수지의 담수량은 3분의 1 정도. 수위가 많이 줄어든 상태이긴 하지만 새물이 유입되는 포인트를 공략한다면 물골 자리에서 붕어가 입질을 해줄지도 모르는 일이다.
아, 만약에 만수가 된다면은 저 상류 육초지대, 육초를 벗어난 이 맨바닥, 깨끗한 바닥만 공략을 한다면은 정말 이 좋은 포인트가 되고, 저쪽 같은 경우는 바위가 있습니다. 바위 주변에 밋밋한 경사면 공략한다면은 붕어에 또 좋은 포인트가 되고, 또 이쪽 편에는 고사목이 있으면서 자갈밭, 이쪽에는 만수시, 갓낚시를 공략하면 또 아주 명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참 아쉽네. 물이 없다는 게.
만수위에 공략 가능한 여러 포인트를 분석해보는 김태우. 낮아진 수면은 그에게 많은 아쉬움을 준다. 그렇다고 여기서 포기할 김태우가 아니다. 상류 연안 골짜리에서 수심이 나오는 우측 직벽 포인트로 발걸음을 옮긴다.
아, 이거 또 등산하네, 등산. 고개 넘어 고개야. 그래도 살금살금 들어가야 돼. 사실 저 건너편 포인트가 탐이 나는데 아무래도 손이 많이 탄 자리고, 갓낚시는 아무래도 이렇게 생자리, 아무도 낚시 안 한 이 직벽과 이 완만한 이 돌무더기 지점, 그리고 고사목 지점, 여기서 승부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김태우가 자리한 직벽 연안 포인트는 자갈이 무너져 내려 급심을 이루는 곳이다. 특히 수중에는 고사목이 자리 잡고 있고 좌측으로는 골짜리가 형성되어 붕어 낚시로서는 최적의 포인트가 된다.
일단은 긴 대로 붕어한테 내가 있다는 거를 좀 숨기려고 은폐 좀 하려고 하는데, 이 은폐한 붕어들이 제발 내가 던진 미끼를 와서 탐해야 되는데.
갓낚시의 포인트는 턱을 찾는 것이다. 얕은 곳과 깊은 곳이 뚜렷한 경계를 이루면서 은폐물이 되는 곳. 경계심 많은 붕어가 그런 곳에서 낚일까 의문이 들기도 하겠지만 이는 붕어의 습성을 너무 몰라서 하는 말이다. 붕어는 밤이 되면 깊은 골에서 연안 얕은 곳으로 회유하면서 새우나 참붕어 등의 먹이를 찾는 습성이 있다. 특히 자갈이 무너져 내리는 포인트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새우 미끼. 오늘 김태우는 살아있는 새우를 사용하여 연안으로 올라오는 붕어들의 입질을 유도해 보기로 한다.
자, 지금 저는 좌측으로 4.7칸대까지 긴 대를 사용해가면서 세 대를 편성을 했고, 우측으로는 4.3칸대까지 두 대를 편성을 하였습니다. 현재 공략 수심은 1m 전후로 굉장히 얕습니다. 이렇게 깊은 수심의 계곡 저수지에서 연안가를 공략하는 이유는 이 본능적인 이 붕어의 습성, 이 초저녁에 이 어둠이 깔리기 시작하면서 이 수중 생물들, 특히 새우 같은 것은 연안가로 몰립니다. 붕어 역시 이 본능적으로 그 먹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연안으로 접근을 하게 되는데, 예를 들자면은 짧은 데로 발 앞을 공략할 수도 있지만 쉽게 이 붕어들한테 노출이 될 수 있는 위험도 있고, 그리고 엄폐물이 없다면 뭐 그대로 드러나는 거니까 내 발자국 소리만 들어도 붕어는 아마 멀리 도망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엄폐물이 없는 곳에는 연안에서 좀 떨어져서 틀어서 긴 데로 공략하는 것이 유리하리라 봅니다.
채비 준비를 마치자 이윽고 어둠이 내려앉았다. 갓낚시에서는 특히 세 가지를 주의해야 한다. 첫 번째는 진동, 두 번째는 불빛, 세 번째는 소음이다. 연안 얕은 수심대로 올라오는 붕어니만큼 그 경계심은 극도로 예민하다.
장마철이라서 참 오름수위 이 계곡 낚시 누구나 다 그런 기대를 갖고 벼르고 있고 그럴 텐데, 제 딴엔 벼르고 한번 와봤는데 오름수위는 그냥 조금 물이 빠진 상황에서 지금 낚시를 밤낚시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래도 아주 깊은 산중 계곡지라 그런지 아까 낮에는 진짜 땀 엄청 흘렸는데 지금은 시원하니 조금 쌀쌀한 기분이 들 정도로 아주 쾌적한 분위기에 낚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제부터 아주 시원한 이 찌올림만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한번 밤낚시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조용한 적막이 흐른다. 계곡지의 경우 초저녁 입질 시간대가 이날 낚시 조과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경우가 많다. 눈은 찌에 초점을 맞추고 긴장감에 두 손은 땀으로 젖어드는데.
이 녀석들이 내가 온 거 알고 저쪽 굴에 가서 놀고 있나? 아, 참.
사실 김태우가 이토록 초조하게 입질을 기다리는 데는 이유가 있다. 어제 저녁 김태우는 경북 청도군의 한 소류지에 있었다. 약 1000여 평의 작은 산속 계곡형 소류지. 이번 촬영을 위해 숨겨놓았던 보물과도 같은 포인트. 이곳에서 역시 새우 미끼를 이용한 갓낚시로 큰 씨알의 붕어에 도전해볼 만한 포인트였다.
지금 제가 앉은 포인트는 이 소류지 중상류권이라 볼 수 있는데, 뭐 워낙 작아서 거의 뭐 상류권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첫 비라 많은 비가 내리진 않았는데, 그래서 이 계곡형 이 소류지를 찾았는데 약간 물색이 지금 간탕졌습니다.
사람의 손이 타지 않은 곳 산속의 소류지. 그곳에서 그는 초록빛 케미컬 라이트와 밀고 당기는 신경전을 벌였다.
아이고, 이거 뭐야. 이야. 아이고, 요만한 게 그 새우 큰 걸 먹었어. 저수지가 참 이쁘고 아름다운데, 붕어는 지금 시기가 조금 안 맞다는 그런 생각이 지금 들고 있습니다. 아무튼 밤낚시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잔씨알을 시작으로 다시 큰 놈을 노려보는데
새우에 자꾸 이런 뭐 씨알들 나오니 참 큰일이네. 먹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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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응? 너무한다 붕어. 그나저나 큰일이네요. 이 새우, 큰 새우에 이만한 녀석들이 덤빈다는 거는.
또다시 들어오는 입질. 하지만 잔챙이 성화만 계속될 뿐이다.
지금 밤낚시 계속 진행해봐야겠지만 조금 고민됩니다. 이렇게 잔씨알 붙은 날에는 참 붕어 좀 씨알 괜찮은 놈 만나기가 참 힘든데.
그렇게 힘든 밤은 깊어만 가고 첫 번째 촬영지에서의 아쉬움 때문에 지금 입질에 대한 간절함은 더욱 커져만 간다.
자, 이거는 수심 한번 5m권 한번 공략해보자고.
수면에 일렁이는 찌는 아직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 생각했던 것보다 새물 유입이 그다지 수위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일까? 특히 올해는 사상 최고의 가뭄으로 인해 모든 저수지와 수로들이 이미 바닥을 드러내고 있는 실정이다.
비 좀 시원하게 한 100mm 정도만 왔으면 좋겠구만. 참, 이렇게 비 오는 거, 한 100mm 정도 오는 거 기다리는 사람이 대한민국 낚시꾼 모두가 다 기다리고 있을 텐데, 야, 나처럼 이렇게 다 애탈 거야 아마. 비 100mm 왔으면 여기 오지도 않았지 사실.
시원하게 장맛비가 내린다면 답답하게 막혀있던 마음의 물꼬리 확 뚫릴 것만 같다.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 수중 생명체들은 지금 어떤 상태일까 궁금하다.
다행히 연안에는 작은 수중 생명체들로 분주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작은 참붕어를 비롯하여 새우와 징거미들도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다. 녀석들의 움직임은 희망을 주는 신호다. 녀석들을 쫓아 깊은 수심에서 연안을 찾아 나온 구구리 녀석도 조용히 포식을 할 준비를 마쳤다.
이 계곡지에서 생미끼 낚시를 하다 보면은 이 수중 생물들, 뭐 물벼룩이라든가 뭐 새우, 기타 뭐 잡고기들이 한밤이 되면 다 연안으로 나옵니다. 고로 이 붕어들의 먹이 습성, 먹이를 따라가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붕어도 연안 가로 따라옵니다. 생미끼를 할 경우는 아무래도 집어가 어렵고 이 밤에 한밤에 뭐 자정이 돼서 새벽이 돼서 회유를 하는 붕어를 어쩌다가 만나는 그런 낚시가 이제 중앙부위를 공략하는 낚시고, 지금처럼 이제 갓낚시는 과감하게 연안으로 접근하는 애들을 숨죽이고 이렇게 기다렸다가 매복을 했다가 낚아내는 건데,
수중 생물들이 연안으로 붙는다는 것은 붕어들이 출현할 가능성을 높여준다. 그래서 더욱 긴장되는 시간. 고요한 저수지에 침묵이 흐르고 찌는 더욱 그 빛을 발한다.
물안이 저수지에 징거미가 굉장히 많은데 희한하게 오늘은 징거미가 안 덤비네요. 예전에는 참 징거미 등살에 참 낚시가 힘들었는데 오늘은 이상하게 징거미 한 마리 안 덤비네. 찌만 깔끔하게 올려주면 붕어일 텐데, 간혹가다 메기, 이 동작에도 새우 미끼 낚시, 새우로 낚시를 하다 보면은 참 가끔씩 이렇게 손님 고기로 낚이는데 오늘은 그런 것도 없어요. 참 희한하네.
싱싱한 새우 미끼는 낚시인과 붕어를 엮어줄 끈이 된다. 각각의 현장 상황에 따라 어떻게 꿰느냐에 따라 입질과 조과에 영향을 미친다.
이 새우는 뭐 바늘에 어떻게 껴도 붕어가 다 먹습니다. 그러나 이제 현장 상황이나 이 붕어들 컨디션에 따라서 새우 깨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이제 뭐 등에서 골을 빼는, 이 보통 등깨기라고 하는데 골을 터트리는 경우는 이제 이 붕어에 아무래도 새우가 물속에 들어가면 빨리 죽고, 그리고 골을 터뜨렸기 때문에 이 골에서 나는 냄새 때문에 후각적인 효과를 보지 않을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등골 깨기라고 합니다. 이 등에서 골을 깨는 방법. 이 방법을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인데, 제일 좋은 거는 일단 붕어가 흡입을 했을 때 이 입걸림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나 이제 단점일 경우는 이 물속에 이제 뭐 징거미라든가 이 참붕어라든가 이 잡고기들이 많이 덤빌 때 새우 미끼가 금방 없어진다는 거, 그리고 머리가 금방 잘리다는 거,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는 이 반대로 등에만 살짝 껴서 새우를 살리는 방법 있고, 이렇게 했을 때도 새우가 오래 못 견딘다, 금방 죽는다, 그리고 뭐 잡고기 상황에 못 이긴다 할 때는 꼬리 깨기, 꼬리에만 살짝 껴서 이렇게 새우가 오래 살 수 있도록, 새우가 다른 생물체와 좀 과감하게 덤비면서 싸우다가 뭐 나중에는 어차피 뭐 죽겠지만 그래도 오래 견디도록 하는 이런 방법. 이런 방법을 쓰게 되면은 아무래도 붕어가 막 흡입을 할 때 한참 흡입을 하게 되죠. 목구멍까지 들어가게 되면은 이 바늘에 걸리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챔질이 빠를 경우, 그리고 잔붕어가 덤빌 경우는 허챔질의 변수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더 깊숙하게 꼬리 깨기, 꼬리에서 배로 빼내는 이 배깨기, 이 꼬리 배깨기죠. 이런 방식이 있는데, 이런 방식도 붕어가 흡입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바늘이 가려지기 때문에, 이 새우 형태 그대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단점은 어느 정도 확실히 먹지 않으면은 이건 역시 이 바늘 끝이 많이 가려지기 때문에 허챔질의 변수가 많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꼬리에서 이 배로 빼내는 이 꼬리 배깨기를 할 경우는 바늘 되도록이면은 좀 큰 바늘, 감성돔 평상시에 뭐 4호, 5호를 썼다면은 좀 이 배깨기를 꼬리에서 배를 꿰는 방식은 감성돔 6호에서 한 7호 정도까지 써줘도 무난합니다. 바늘이 반드시 미늘이 이 배로 나와야 됩니다. 요런 뭐 간단한 한 세 가지 방식 정도가 있는데, 이렇게 쓰면은 무난하게 붕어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미끼를 꿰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그 활용도가 높아야 한다. 같은 곳에서 이루어지는 하루 동안의 낚시라 하더라도 초저녁, 새벽, 낮의 입질 패턴이 다르고 또 붕어들의 서식 환경 및 먹이 활동의 변화가 이루어진다. 즉, 현장 상황을 충분히 고려하고 그에 맞는 미끼 및 채비의 운영으로 그 방법을 달리해 적용하는 것이 유리하다.
비가 안 오니까 이 계곡지에들 이렇게 날파리들 날아다니네.
어느덧 새벽이 찾아왔다. 검은 장막을 걷어내고 빛의 신이 서서히 찾아올 동안 낚시인은 아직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 밤새 이렇다 할 입질이 없었기에 안타까운 마음은 새벽으로 이어진다.
징거미가 많은 데라 새우가 살아있을 리가 없는데 참 새우가 그대로 살아있어.
김태호는 지금 아쉬움을 달래고 있을지도 모른다. 보통 계곡지의 경우 해가 뜨면서 낚시는 끝이 난다는 말이 있다. 밤사이 연안에 불었던 수중 먹잇감들이 날이 새면서 모두 깊은 수심대로 옮겨가기 때문이다. 그렇게 믿음과 기대를 가지고 도전했지만 무란이 저수지는 단 한 번의 입질조차 그에게 허락하지 않았다.
어젯밤 이 계곡지에서 갓낚시 밤낚시를 시도해봤는데 그만큼 이 저수지 수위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지금 이 시간이 되면서 또 절실하게 깨닫게 됐는데, 참 이 장마철이라는 게 수위가 오를 수 있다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낚시를 왔는데, 오늘도 뭐 벌써 이 비가 올 생각은 안 하고 또 하늘에 이 태양이 좀 뜨겁게 이 솟아오르기 시작했는데, 빨리 비가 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은 아무래도 이 무란이 저수지한테 제가 진 것 같습니다.